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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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V.
안녕하세요. 캐피를 한 번에 많이 버는 위트입니다. 오늘은 저도 좀 기대되는 주제인데요. 여러분, 올리비아에서 분신들을 건들면 잡몹이 나오는 거 아시죠? 분신으로 생성된 녀석들도 진짜 적긴 하지만 캐피를 주긴 합니다. 필드에 있는 몹들을 전부 잡고 분신을 이용해서 몹을 뽑고 티끌 모아 태산을 만들어버리면 얼마나 많이 벌릴까요? 과연 엄청 많이 벌릴지 아니면 생각보다 적게 벌릴지 한번 보러 가시죠. 뾰롱. 일단 필드에 있는 잡몹들이 전부 잡아주겠습니다. 새로 나온 몹들은 캐피를 아주 많이 줘서 캐피작을 하는 사람한테는 잡는 게 필수겠죠. 이제 보스전이네요. 일단 10분이란 시간이 있으니 초반에 딜을 엄청 많이 넣어주고 후반에는 딜을 아주 적게 넣으면서 몹들을 뽑아보겠습니다.
1,500원을 벌었네요. 보통 올리비아 한 판이면 10,000원 정도 벌리는데 대충 9분을 더 뽑아서 고작 1,500원을 더 얻었네요. 대체 왜함? 네, 이렇게 오늘은 올리비아 보스전에서 몹들을 뽑고 캐피를 최대한 많이 벌어봤습니다. 이걸 안 해본 사람들은 모르겠지만 생각보다 많이 힘들더라고요. 처음에는 모두가 자일템을 끼지 않았는데 한두 판에 하다가 좀 힘들어서 저 빼고 모두 자일템을 꼈습니다. 하드 모드를 원하시는 분들은 올리비아 몹들이 10분 동안 뽑으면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캐피를 많이 주지도 않는데 이런 뻘짓을 하는 사람은 저 말고도 거의 없을 것 같긴 하지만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